그 벽을 넘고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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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저 하늘을 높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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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노래할 때 볼륨이 너무 크기만 하신 분들, 혹은 성대가 벌어져서 호흡이 자꾸 새어나오시는 분들, 소리의 전달력이 떨어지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가수 윤도현님하고 인순이님이 말씀하신 걸 토대로 제 방식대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영상 먼저 하나 보실게요.
그때 노래를 이렇게 들으면서 어? 아직은 조금 안 열렸는데 라는 느낌이었어요. 그때. 조금 덜 열렸어요.
네. 내가 아주 어릴 적에 눈이 이렇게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난 너를 꿈을 꾸었지.
아, 닫혀있네, 닫혀있어.
근데 이제 내가 아주 어릴 적에.
지금 부르신다면 어,
그래서 나오잖아요, 소리가.
아, 진짜 다르네요.
자, 권인하 님이 지금의 창법으로 부르는 게 소리가 더 나오잖아 라고 얘기하셨어요. 여기서 하나 캐치해 볼 수 있는데요. 소리 자체는 예전 창법의 소리가 훨씬 더 넓고 공간감이 있는데 오히려 좁은 소리를 쓰는 지금의 창법이 훨씬 더 전달이 되어지고 더 나오는, 더 열린 느낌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소리의 밀도 때문입니다. 통로 안에서 어떤 물체가 이동하는데 통로가 넓은 것보다 통로가 좁은 게 압력이 더 높겠죠. 그래서 많이들 비유하는 게 물 호스잖아요. 호스의 주둥이 부분을 잡아서 출구로 좁혀놓으면 물줄기가 더 세지고 더 멀리 나가지죠. 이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호흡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자, 똑같은 세기여야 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손을 이 앞에다 대시고 후 발음으로 입을 크게 벌려서 백 퍼센트의 세기로 호흡을 한번 밀어보세요. 이거 하고요. 주둥이 부분을 이번에는 좁히고 다시 똑같은 백 퍼센트의 세기로 호흡을 한번 밀어보세요. 어떤 게 더 호흡이 힘있게 나가고 확실하게 호흡이 닿아지나요? 주둥이를 좁힌 게 더 확실하게 손바닥에 호흡이 와닿죠. 즉, 내가 통로를 좁혀야 같은 힘을 주더라도 더 강한 세기로 소리가 나갈 수 있고 더 확실하게 전달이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윤도현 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와 소리의 차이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 버전은 제가 입을 무조건 크게 벌려야 된다라고 음. 예전에는 어떻게 벌렸냐면 내가 아주 어릴 적에 근데 이제 내가 아주 어릴 적에
어, 맞아 맞아. 지금 부르신다면
들으셨죠? 윤도현 님의 지금 창법의 소리가 훨씬 더 선명하고 힘있고 더 나아가지죠. 그래서 윤도현 님이 예전에는 입을 무조건 크게 크게 벌리려고 했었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하지만 소리가 나가는 통로, 이 통로들을 다 좁혀서 부른다고 생각하셔야 더 알맹이 있는, 심지 있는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입도 크게 크게 이 통로들을 다 넓혀서 부른다고 생각하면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오게 되고요. 얘네들을 다 좁혀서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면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이런 식으로 더 힘있는 소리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거를 인순이님께서 좀 더 쉽게 유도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첫 번째 부분부터 볼게요.
앞에 뭐가 이렇게 일자로 딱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소리를 보낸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쭉 가면 안 돼요.
어.
그럼 힘이 빠져요.
어.
언제 이렇게 하지 말고 언젠가 난 이렇게.
어.
난.
어, 된다.
난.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주면은 이 소리가 더 멀리 가요. 꼬챙이기 때문에. 아.
어.
자, 먼저 이 첫 번째 방법 중에서도 두 가지 포인트를 짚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에 있는 벽까지만 소리를 보내기, 그리고 두 번째는 꼬챙이. 같이 상상을 하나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딱 서 있고 십 미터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할당된 공간은 많고 숨통이 좀 트이죠. 근데 이번엔 삼십 센티미터 바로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뭔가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면서 몸에 압력이 더 생기죠. 그 압력이 중요합니다. 대부분 소리에 알맹이가 없어서 전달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을 보면요, 그 압력이 너무 부족한 상태여서 그래요. 어느 정도의 압력감이 있는 상태여야 소리를 냈을 때 텅 비어있지 않고 채워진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꼬챙이를 생각해보면 꼬챙이는 뾰족하잖아요. 이 뾰족하다는 거는 힘을 분산시키지 않고 한 지점으로 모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뭉툭한 것보다 뾰족한 거에 찔리면 우리가 더 아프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꼬챙이처럼 나간다는 생각으로 한 곳에 모은다는 생각을 하면서 소리를 내면 내 안에 있는 아까 벽에 의해서 생겼던 그 압력을 분산시키지 않고 한 곳에 힘을 덜 들인 상태로 힘 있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것도 실험을 해볼게요. 내가 저 십 미터 앞에 있는 벽에다가 꼬챙이처럼 뾰족한 모양이 아니라 퍼트리는 방식으로 소리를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부르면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이렇게 나도 모르게 호흡을 더 밀게 되면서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많이 쓰이게 되고요. 소리 댐핑감도 떨어지게 돼요. 목도 빨리 잠기고요. 하지만 바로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꼬챙이 모양으로 소리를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부르면 에너지가 더 아껴지면서 힘있고 깔끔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만약 나는 상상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손을 입 앞에다 두고 부르셔도 되고 책을 이렇게 앞에다 두고 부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한 점을 찍고 그 점을 보면서 불러보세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이런 식으로요.
언젠가 나, 난.
어. 어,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가 코 소리를 약간 그 벽을 넘고서 서.
어.
그럼 소리가 윤기가 있어져.
아, 약간 코로 그 벽을 넘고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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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저 하늘을 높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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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입구멍이 좁은가요? 콧구멍이 좁은가요? 콧구멍이 훨씬 좁죠. 아까 제가 소리는 좁게 나가야 소리의 밀도가 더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소리를 입으로만 다 뱉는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코로 보내준다고 생각하면 더 좁은 통로로 소리가 나가게 되기 때문에 깔끔해지면서 윤기 있는 소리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콧소리 많이 쓰는 가수들의 소리를 들어보면 대부분 소리가 거칠거나 건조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소리가 되게 유연하고 매끈합니다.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장미꽃 한 송이가 놓여진 하얀 탁자에 기대 앉은 모습이 날 당황하게 만들었었지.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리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까 제가 윤도현님을 예시로 보여드린 소리, 그리고 벽을 두고 꼬챙이를 생각하면서 보여드린 소리 다 코 쪽으로 소리가 유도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콧소리를 활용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됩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소리는 넓은 것보다 좁은 게 훨씬 더 멀리 나가지고 밀도도 있고 전달력도 높아집니다. 그 좁게 쓰는 방법이 바로 앞에 무언가가 가로막고 있다고 생각하고 한 지점으로 뾰족하게 소리를 보내준다고 생각하면서 하면 훨씬 더 도움되고, 코 쪽으로 소리를 보내주는 것도 도움이 된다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너무 목을 조이면서 부르거나 소리가 너무 쨍하기만 해서 문제인 사람은요, 이 연습법은 오히려 피해 주셔야 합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꼭 자기 자신의 습관을 알고 연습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